찬송 288장입니다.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곳이 나의 간증이요 이곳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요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그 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곳이 나의 간증이요 이곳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70편 1절로 5절입니다. 시편 70편 1절로 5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하시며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 수모를 당하게 하소서.
아하 아하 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뒤로 물러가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함께 있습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오늘 한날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본문에 나타나 있는 말씀을 보면 다윗의 시로 기념식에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다 그랬어요. 내용으로 보면 기념식에서 부를 만한 내용이 아닌 것처럼 이렇게 보여져요. 기념식이다 그러면 그 당시에 왕이니까, 다윗이 왕이잖아요. 그러면 많은 그러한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부르는 그런 노래이기도 하고요. 또한 다윗은 신앙의 앞장섰던 모범이 되었던 왕이지요. 그러니까 종교적인 그러한 모임 속에 또 부르는 노래일 수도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 말씀을 잘 보면 이 기념식에 이 노래를 왜 불렀을까? 그것을 알 수 있는 부분들이 기록되어 있어요. 먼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이 다윗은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면서 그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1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그랬어요. 자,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은요, 하나님의 도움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 자, 이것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속히 하나님이 이 나라, 또 하나님께서 이 다윗이라고 하는 개인, 자, 이 신앙 안에서 하나님이 개입하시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데 하나님 지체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속히 그 일을 이루어 달라고 하는 그런 간절한 소망이 이 안에 있어요. 여러분, 성경에 나타나 있는 말씀을 보면 여기 속히라고 하는 그 말 속에는요, 앞당겨서 이루어 달라고 하는 뜻도 있지만 실은 그 원 문맥상으로 이렇게 살펴보면 하나님의 때에 그 일을 이루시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대부분이 하는 이야기 가운데 하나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도우심은 다 내 때, 내가 원하는 때에 이루어지기를 원하거든. 그런데 다윗은 이 속히라고 하는 단어 속에서 무엇을 강조하느냐고 하면 하나님의 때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5절에도 또 동일하게 이야기해요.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속히 내게 임하소서.
그냥 우리나라의 그러한 말로 이야기하면 빨리 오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뜻으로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지만, 그 성경의 원어를 통해서 살펴보면 그것은 내가 원하는 때가 아닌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 그 때가 오게 해달라고 하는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그 마지막 이 땅에 다시 재림을 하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속히, 계시록 마지막 부분에 보면 속히 그때가 이루기를 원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속히라고 하는 단어 속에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아주 급박하게 오시는 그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시간 속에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시간 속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말씀하는 거거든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도우심, 이런 일들이 내 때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지는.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때가 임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여기 보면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그랬어요. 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할 때 대부분은 그 능력, 창조의 능력, 역사, 하나님의 권능, 자, 이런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 가운데 지금 내가 스스로 나올 수 없는 그곳에 빠져 있는데 나를 건져내 주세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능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한 여기 보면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여호와여, 하나님이요, 여호와여, 그러면서 다른 모습으로 하나님을 부르고 있어요. 그런데 이 여호와라고 하는 그러한 말의 모습은요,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긍휼하심, 이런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하나님 능력 가운데 나를 건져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나를 도와주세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도움을 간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돼요. 그러면서도 내 때가 아닌 하나님의 때, 하나님이 정한 그때 그 일을 이룰 수 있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모습을 가지고 기도하나요? 내가 원하는 그때 이루기를 원하는 신앙이 아닌 하나님이 기뻐하는 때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신앙을 가져요. 이 신앙을 가질 때 우리는 낙심하지 않아요. 왜? 아직 때가 이르지 않은 거지. 일이 이루지 못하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절대로 낙심하지 않아요. 그리고 교만하지 않아요. 내가 원하는 때에 이루어졌다고 하는 마음을 가질 때 사람은 교만해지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졌다고 하는 확신이 있다고 하면 교만해지지 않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낙심되는 이유는 내 때가 정해졌기 때문에 그때에 이루어지지 않으면 낙심하고 좌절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진다고 하는 확신이 있으면 우리는 기다리지요. 낙심하지 않죠. 왜? 아직 때가 이루지 않은 거기 때문에. 이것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아름다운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본문 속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보면 이 주변에 산재되어 있는 많은 그 악한 손길들, 이 다윗을 넘어뜨리려고 하고 그 이스라엘 민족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 무리들, 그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고백하느냐. 3절에, 2절에 보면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하시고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 수모를 당하게 하소서. 여러분, 이 도리어 이 악의 세력들이 수치를 당하고 악의 세력들이 수모를 당하면서 내 곁에서 떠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엘리야의 모습을 우리 한번 생각해 봐요.
이 엘리야가 이방 선지자들과 대결을 할 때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보면 이 이방 선지자들은 숫자도 많아요. 그리고 또한 그들의 뒤에는 아합이라고 하는 왕이, 이세벨이라고 하는 왕비가 받쳐주고 있어요. 그리고 엘리야는 홀로예요. 여러분, 이 싸움에 승자는 세상적인 모습 속에서는 정해져 있어요. 그런데 이 이방 선지자 바알을 섬기는 450인, 아세라를 섬기는 400인, 그들이 자기들의 신의 이름을 부르면서 불이 임하기를 사모해요. 여러분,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그들이 당연히 이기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그들에게는 불이 임하지 않을 때 엘리야는 그들을 조롱해요. 그들이 수치를 당해요. 그들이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엘리야는 혼자이지만 무너진 제단을 다시 쌓고, 그리고 거기에 도리어 물을 붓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불이 임하게 돼요. 자, 그랬을 때 이 다윗이, 그 엘리야가 수치를 당한 것이 아니라 도리어 이방 선지자들이 수치를 당하고 조롱거리가 되는. 다윗은 그 모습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처럼 보여져요. 하나님, 지금 세상이 강해 보이고 이 세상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조롱하고 때로는 비난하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 그들이 수치를 당하게 해주세요. 그들이 조롱거리가 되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백성을 다시 세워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 다윗의 기도처럼 하나님, 세상이 수치를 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백성들을 높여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는 그 일이 옳다고 이야기할 수 있게 해달라는. 여러분, 이 코로나라고 하는 이 일들이 참 길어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 가운데 하나가 이것은 기도로 신앙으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들 있어요. 과학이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지난 시간들을 한번 잘 살펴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일들이 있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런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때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하나님, 세상이 수치를 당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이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타내 달라고 하는 기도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힘이 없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무능력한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모든 일들을 주관하시고 이루어 가세요. 그런데 다만 그 이루시는 그때가 내가 정한, 내가 원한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낙심하지 않고 우리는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수치를 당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 수치를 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하는 이야기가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4절에 보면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을 가장 높이는 그런 모습을 보게 돼요. 하나님이 위대하게 해달라는 거예요. 누구들을 통해서? 우리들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세상 속에서 조롱거리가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 속에서 아름다운 모습을 가질 때, 아하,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다른 것을 보면 모르지만 저 사람을 보니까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다.
여러분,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른 모습을 가지고 서고, 그리고 어떤 일 속에서도 낙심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찾으면서 한 걸음씩 내어 디딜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시간에 역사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정한 시간, 그 시간 속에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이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겸손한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는 내가 정한 때를 생각하면서 때로 낙심하고 하나님이 무능력한 분으로 바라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제 원합니다. 내 때가 아닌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기다리게 하시고, 세상 속의 조롱거리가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아름다운 모습이 되게 해 주옵소서. 주의 이름으로 귀한 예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유민택, 김주영 권사님, 하나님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손길 하나님 늘 지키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1,000번째 드립니다. 곽성은 이은주 성도님, 이기호 권사님, 김소은 학생, 김가은 학생, 권세준 권사님, 권구한 정소영 사모님, 이경희 A 권사님, 작정예물 드립니다. 이란용 권사님, 최성호 김종희 권사님, 이정린 권사님, 사랑의 하나님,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세상에 조롱거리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아름다운 모습 속에 묵묵히 우리 길을 걸어갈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고요. 특별히 오늘은 영적 성숙을 위해서, 성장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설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우리가 무너진 기도의 제단을 다시 쌓는 아름다운 모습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하실 때 조금 답답하셔도 마스크 이렇게 벗지 마시고요. 네, 기도할 때는 이렇게 소리를 내기 때문에 침이 많이 튀거든요. 그러니까 마스크 잘 쓰시고 기도하세요. 우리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마칩니다.